방송 시작합니다. 들어오실 분 들어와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아까 들어오셨다 나가신 분이죠? 네, 어서 들어오십시오. 좀 이, 저 열두 살입니다. 좀 이따 스스로 방송도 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. 로켓 꾹꾹 눌러주시고요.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르겔님 어서 들어오시고요. 사람이 없네요. 좀비고를 하긴 하는데 요즘 끊었어요. 제가 끊었습니다. 잠깐. 자, 모두 로켓, 로켓 손 아프셔도 한 번씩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이미 지티와이 클랜 멤, 지티와이 멤버고요. 다, 다른 이제 거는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게임은 저희 지티와이 클랜에서는 뭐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여러 가지로. 좀비고는 저기 하긴 하는데 요즘 재미가 없더라고요. 지르겔님, 아니, 네, 추천 감사드립니다. 로켓 계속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후원 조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우리 지티와이 클랜 멤버들 분들이 안 들어오시네요. 스솔 방송 다시 키도록 할게요. 좀 이따 기다려 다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르겔님. 다시 방송 킬게요. 괜찮죠, 지르겔님? 말씀 좀 해주십시오.